오늘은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다른 말로 하면 비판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요. 비판하지 말아라. 잘 아는데, 잘 아는데 순종하기가 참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요, 여러분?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데 자꾸 우리도 모르게 비판하는 그런 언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냥 이것에 대해서 덮고 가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십 절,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자, 이 말씀이 굉장히 심각한 말씀입니다. 아, 이 말씀, 형제를 비판하고 업신여기는 게 거의 동일선상에 있습니다. 비판하는데 건설적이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하는 비판이 아니라는 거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비판하는데 그 사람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마음에 있어서 그 사람을 비판하는 것, 그것을 너희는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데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말씀 받지만 하, 뭐 이걸 꼭 이렇게 그래 해야 되나? 내가 성경 말씀 어떻게 다 지켜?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 이 말씀을 저에게 주셨는데 하나님, 제가 어렵지만 이 말씀 받겠습니다. 아멘 주님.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나아갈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는 것이죠. 상대방을 비판할 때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끼리 많이 비판하게 됩니다. 가족 간에도 그럴 수 있고요. 또 교회 안에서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정말 열심히 나, 나오고 봉사하는 분들이 무서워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 무엇인가 하면 자신에 대한 말이 떠도는 것을 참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하지요. 그걸 좋아할 사람은 아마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뭔가 나에 대한 말이 떠도는 것을 참 싫어하고 또 두려워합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목장교회를 하지 않습니까? 목장교회에서 지켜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정말 지켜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비밀을 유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비밀입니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요즘 이렇게 살고 있고요. 마음속에 큰 고민이 있는데 좀 기도해 주십시오 하면서 마음속에 깊이 들어가 있는 그 말, 정말 다른 곳에 가서 꺼내놓기 어려운 말을 고백하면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그 안에 있던 분이 그것을 조금 곱게 해서 다른 곳에 가서 조금 다르게 이야기하면 그 말이 계속해서 이상하게 번지고 번지고 번져서 그렇게 말했던 당사자에게 이상하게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공동체가 작으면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그렇게 됐다면 그렇게 어렵게 말을 꺼내고 기도를 부탁했던 분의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절대로 절대로 그런 말을 받았을 때 그분을 위해서 정말로 간절히 기도해야지 그것을 다른 곳에 가서 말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 목요일에 목장교회 개강 예배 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목장교회 구성원들은 가족입니다. 가족. 피를 나눈 가족은 아니지요. 하지만 영적인 가족입니다. 이건 엄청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가족은 서로 다투기도 하고 어떨 때는 갈등을 느끼기도 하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족에 대해서 다른 곳에 가서 그 사람의 명예를 떨어뜨리다든가 그 사람의 이름을 내리는 그런 말을 하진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 서로 그런 이야기를 혹시 들으면 어, 목장교회, 내 특별히 목장교회 아닌 목장원대에서 안 좋은 소리를 누가 하면 정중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십시오. 다시는 그분에 대해서 이런 그런 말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꼭 말씀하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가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을 막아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 안에 신뢰가 쌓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믿어야지 온전한 목장교회를 이룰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서로 가까워지면 갈등이 일어날 수 있죠. 부부간에도 너무나 가깝지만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꼭 옳고 그름의 문제만 갖고 부부가 어떤 이야기 나누고 다투지는 않습니다. 그 이상의 뭐가 있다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만 따져서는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요즘 새벽 기도회 때 로마서 말씀 보고 있는데요. 어제 로마서 칠 장 말씀을 봤습니다. 로마서 칠 장 말씀의 핵심적인 그런 단어들은 율법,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 죄, 이런 단어들입니다. 그런데 율법으로 어떤 것이 나타나게 됩니까? 율법을 알면요, 율법으로 인해서 죄가 수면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율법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진 못합니다. 그럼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 어떨 때는 따져야 될 때가 있지요. 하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그 가운데서 나누고 그 가운데서 해결책을 찾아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논쟁이 있지만 그런 논쟁은 사랑의 울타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논쟁보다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또 나아가서 서로를 용납하는 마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식사를 함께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똑같지요? 요즘 교회 가운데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전도하고 많은 것들을 하지만 만약 그 안에 분란이 있고 서로가 싸움이 일어난다면 세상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도대체 뭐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인가, 그런 눈으로 바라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 성만찬 자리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식사하시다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한 명 한 명 다 씻겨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누구가, 누가 있었습니까? 가롯 유다도 있었습니다. 가롯 유다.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밀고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가롯 유다가 그 자리에 있었지만 예수님은 가롯 유다의 발도 씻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합니다. 초대교회 참 좋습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 주님을 의지하는 교회, 함께 그렇게 많이 모이는 교회. 그런데 초대교회 가운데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요즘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로마서는 로마 교회에 보낸 그 서신서가 로마서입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에도 논쟁이 되는 문제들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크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고기 먹는 문제입니다. 고기 먹는 문제. 여러분, 그것이 문제가 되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큰 문제가 됐습니다. 첫 번째는 고기를 먹는 문제였고요. 두 번째는 절기를 우리가 지켜야 되느냐 안 지켜야 되느냐, 이 문제로 크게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고기 먹는 문제가 왜 문제가 됐느냐 하면 로마교회 구성원들은 대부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방신을 섬기다가 복음이 들어와서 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변화된 사람들이었다고 하는 것이요.
그런데 이 당시에 시장에서 유통되는 고기들은 대부분 이방 신전에 바쳐졌던 고기들이었습니다. 그 고기가 다시 시장에 나와서 태워지지 않은 것들은 시장에 나와서 유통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심각한 문제를 유발했습니다. 우상에게 바쳐졌던 그 제물을, 그 고기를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과연 먹어야 되겠느냐, 먹지 않아야 되겠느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큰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옳다, 내 말이 옳다, 고기를 먹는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 맞느냐, 넌 이렇게 마음이 좁으냐, 굉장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고린도 교회도 똑같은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시장에서 유통되는 고기를 우리가 먹어야 되느냐, 먹지 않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 때문에 크게 다툼이 일어나고 감정도 많이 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귀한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도 알아주시느니라. 아멘. 자, 너희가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참 아는 지식이 많구나. 참 그 아는 지식이 많은데 그 지식은 교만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누가 옳다, 누가 그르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지식이, 내가 갖고 있는 지식, 내가 주장하는 그 지식 때문에 내 마음이, 내 자신이 교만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아가서 사랑은 덕을 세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툼이 있어도 논쟁이 있어도 그것이 사랑 안에, 사랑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은 덕을 세운다 그랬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사람을 하나님도 알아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서 어떤 일에 대해서 이런 주장, 저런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의 주장이 더 논리적이고 옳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좀 더 좋은 방법을 찾아 나가기 위해서 논의해야 합니다. 해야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하지만 늘 의견이 일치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게 때때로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우리의 감정이 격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감정이 격해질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유월절 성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가 그 장면을 눈여겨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룟 유다가 그 자리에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 서로 자신이 더 잘났다고 하는 다투는 제자들을 향해서 서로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서로 섬겨라. 이 말씀 우리 공동체에 가장 중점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문이 나옵니다. 아, 우리가 보통 대제사장의 기도다 이렇게 부르는 말씀인데요. 아, 이 말씀은 아마도 성만찬 자리에서 하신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으로 생각이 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자, 무엇을 강조하셨습니까? 하나됨, 하나됨. 세 번 말씀하셨지요. 하나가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될 때 세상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너희 안에 사랑이 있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서, 주 안에서 연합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는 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한번 옆에 사람들 한번 보십시오. 성격이 같을 것 같습니까? 나하고 생각과 성격이 같습니까? 부부간에도 참 달라요. 똑같은 것 같지만 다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참 다양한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다 동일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 문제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생각들이 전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해결해야 돼. 전부 주장이 다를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참 좋은, 좋은 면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다양함 속에서 하나를 이루어야 된다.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고 섬기고 또 연합해야 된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가 참 쉽지가 않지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말씀을 반드시 지켜나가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러냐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면 나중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에 합당한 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판하지 않아야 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로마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두 가지 논쟁 중에 첫 번째는 고기를 먹어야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의 문제였고, 두 번째는 절기를 지켜야 하느냐 지키지 않아야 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로마교회 안에는 크게 두 종류의 구성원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구성원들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유대인이면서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지요. 두 번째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전엔 다시 말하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은요, 우상을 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상을 섬길 때 그 사람들에게도 축제가 있었고 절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절기 지키고 축제를 행하는 것이 별로 좋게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왜 굳이 꼭 절기 지키고 축제를 해야 되느냐, 그렇게 그 사람들은 문의를 했던 것입니다. 많은 논쟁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은 이제 전도여행을 막 끝낸 바울과 바나바의 말을 만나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가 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럴 때 바나바와 바울을 심하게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너희들이 복음을 전하고 왔다고 했지만 너희들이 전한 복음이 온전치 않았다. 사람들은 할례도 받아야 되고 모세 율법도 지켜야 된다. 그래야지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면서 바울을 또 바나바를 비난했습니다. 그럴 때 회의가 이뤄졌죠. 그러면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할례나 절기를 지킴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명확하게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복음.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난 비본질적인 내용들은 나라마다 다를 수 있고요. 또 교회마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문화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전통과 습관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비본질적인 부분을 가지고 심하게 논쟁에 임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로마 교회가 그랬습니다. 고기를 먹어야 되느냐 안 먹어야 되느냐, 절기를 지켜야 되느냐 안 지켜야 되느냐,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것 때문에 심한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이걸 지키지 않으면 너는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니야. 내가 생명 걸고 이거 지키고 말 거야 하고 심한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이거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십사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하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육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자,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고기를 먹어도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먹지 않아, 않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너희가 다 주를 위해서 이러지 않느냐. 절기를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지키지 않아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다 무엇을 위해서 너희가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느냐? 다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너희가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투지 말라는 것이요. 다 주님 때문에 하는데 이렇게 다툴 이유가 무엇이 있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길 원합니다. 그런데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서로를 용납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삶은 서로를 용납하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또 다른 사람을 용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마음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심령을 온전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러 다니면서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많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죽을 고비를 참 많이 넘겼습니다. 돌에 맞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심한 모욕적인 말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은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 바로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감정적으로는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정말로 나에게 돌을 던지고 감옥에 가두게 하고 정말 들을 수 없는 그런 모욕적인 말을 계속해서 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습니까? 하지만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 사람들을 내가 전도하길 원합니다. 이 사람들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길 원합니다. 스데반은 또 어떻게 했습니까? 스데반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스데반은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이나 스데반이나 사실은 그들의 본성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의 본성으로는 정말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나를 향해서 돌을 던진 사람, 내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나를 향해서 돌을 던져서 나로 하여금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 사람 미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의 훈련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정말 다른 사람을 용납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정말 귀한 기도의 제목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 충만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신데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있는 분노를 잠재워 주시고 그 분노가 미움으로 향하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분노는 계속해서 자라게 됩니다. 여러분, 분노가 있다면 내 마음속에 있는 분노를 하나님 잠재워 주옵소서. 그 분노는 마귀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받으시고 하나님, 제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주 앞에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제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업신여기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가며 다른 사람을 용납하는 믿음과 성령의 사람이 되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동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분노가 있다면 그 분노를 잠재워 주시고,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미움이 있다면 그 미움도 하나님 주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 그것을 나타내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너희가 서로 섬기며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우리 이촌동의 공동체에 주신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함께 사랑하며 함께 섬기며 함께 용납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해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룸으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